같이 보면서 내가 해도 되나요?
그러네.
<laughs>
<laughs> 손님이 오셨는데요. <laughs> 손님. 보면서 해도 되지.
네네.
아, 대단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아, 아이고, 과찬이십니다.
네, 저랑 우리가 벌써 안지도 11년 됐어요, 그죠?
<laughs> 아, 예, 그렇죠. 예, 예.
2009년도부터니까.
네네. 아,
성균관대학교 WMP 6기 사무총장이셨고, 제가 7기 사무총장 했었고요.
아, 예. 7기. 네네. 아, 예.
그리고 김가희 PD. 네. 이렇게 가다가 네 거리 번화가 보면은 길, 뭐 그런 본 적 있어? 길, 뭐,
길맨,
길맨. 봤어?
비뇨기과. <laughs> 예, 예.
길맨 비뇨기과 대표 원장님이시라고 해야 되나? 어떻게 되나?
예, 대표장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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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그렇죠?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길맨의 총 우두머리.
<laughs> 아유, 과찬이십니다. 아유, 제가 뭐, <laughs> 아,
네. 어때, 길맨처럼 생기셨어요? <laughs> 예, 여성들한테 인기가 아주 짱입니다.
우리 한 변호사님 이렇게 저 이렇게 초청해 주셔서 되게 저기 고맙고요.
예. 예.
한 변호사님 그 유튜브가 굉장히 유명해지고 원래 유명하신 분이셨지만은 그래서 예, 이제 축하드리고 싶고 또 부럽기도 하고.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유튜브 제가 어떻게 촬영하는지 오늘 견학 오셨는데요.
아유,
아, 그러면 영상 같이 보면서,
아, 예, 예.
자, 보겠습니다.
네네.
갑니다. 고속도로입니다. 고속도로에서 차 속도 좀 빨라 보이죠?
어,
하는데, 아이쿠, 와, 리액션도 끝내줘요.
오, 스톱. 아이고.
아주 그냥 끝내줘요.
아, <laughs> 아, 스톱했어야지.
<laughs> 아니, 이 스톱이 되겠어요, 여기서?
<laughs> 아, 그러네요.
아, 생각해봐.
예, 예.
여기서, 자, 우선 여기서 1차로로 추월해 가는데, 그런데 저 차가 이때 이 스톱 되겠어요?
네네. 추월, 왼쪽으로 이제 추월해 가는데, 어,
자, 그러면 봅시다.
네네.
자, 지금 블박차 속도가 어때요? 다른 차보다.
좀 빠르네요. 예, 예, 예.
빠르죠? 빠르고 앞에 2차로에 화물차들이 가니까 여기서 넘어가는데 이때 깜빡이 켜고 들어오는데 이미 나는 밟어 들어가면서 이제 내가 가속해 올라가는데 깜빡이 켰지만 아직 안 들어올 줄 알았지.
네네네네. 아,
그런데 이때는 거리 얼마나 되겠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지금,
자, 지금 이 거리가 이거 지금 한 얼마 되겠어요, 이거?
3, 40m 정도.
30, 40m?
네네네.
그런 저 상태에서 이 화물 트럭은 보통 화물 트럭이 보통 80에서 90 정도 가거든요.
정도 보이네요. 예. 네. 네네.
근데 내가 훨씬 더 빨라. 지금 본인은 내가 한 130 정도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130보다 더 빠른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시속, 예를 들어서 시속 130으로 가면은 지금 브레이크 잡으면 멈출 수 있다 없다?
네네. 네네.
요 차가 시속 한 80으로 가고 있다.
보니까. 네네.
이거 아무리 빨리 가더라도 90 이상 못 가요.
네네.
이거는 3.5톤 이상 되는, 3.5톤 초과하는 차들은 90에 limit가 걸려 있어.
네네. 지금 뭐 비도 좀 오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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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비도 좀 있네. 근데 비는 별로 신경, 그냥 저거 한 것 같은데 바닥이 말라 있잖아.
바닥이 말라 있고, 저거는 그냥 한번 칙 뿌려갖고 이렇게 이게 뭐야, 윈도우 브러쉬 같은데, 저 상황에서 내가 쭉 갈 때 못 멈춰요.
네. 아, 그런 건가? 네네네. 아, 그렇구만요. 네.
내가 치고 나가려고 그러잖아.
아, 예, 예.
자, 그런데 저 차가 지금 들어와서 사고 나는 상황이 지금 가는데, 이거는 뭐 게임 끝났지.
아, 예.
블박차는 뭐 잘못했어요? 자, 첫째.
블박차는 일단 추월 차선이 아닌데 지금 추월하고 있고요.
무슨 선?
추월 차선이 아니죠. 이렇게 이게 그어져 있지 않고 뭐라 그러죠? 그걸 보고.
실선.
아, 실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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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긴 선.
점선이 아니라, 예. 예, 긴 선.
아, 길맨이 긴 선도 몰라.
<laughs> 아, 네네네네.
<laughs> 실선.
아, 네네.
어? 실선.
예, 예, 예.
점선일 때 추월해서 넘어갈 수 있죠. 여긴 뭐야, 그리고 여기 양쪽 보니 뭐 같아요, 여기가? 다리.
다리나, 예, 교량이겠죠?
교량.
네네.
교량이나 또 저런 데 실선이 어디 어디 있어요, 고속도로에. 교량 또.
교량, 그다음 터널도 있죠?
터널.
네네네.
교량이나 터널에서는 그래서 추월하면 안 돼요.
아, 그렇군요. 예.
실선이니까.
하나 배웠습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는 이제 터널에서는 차로 변경은 가능하지만 추월은 못하게 그런 데도 있어요.
네네.
원래는 넘어가지 못하는데 넘어가지도 못하지만은 이제는 그런 게 차가 많이 막힌다 해서 시범적으로 터널 몇 군데에서는 차로 변경을 할 수 있어.
아, 네네. 아, 차로 변경은 되나?
아, 추월은 안 된다.
추월은 안 된다. 예, 예.
추월이란 뭐다? 추월은 어떻게 하는 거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가는 거는 추월이 아니고 추월이라는 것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추월이야.
추월은, 네네. 아, 그렇구만요.
이거 니은자죠?
네네.
니은자는 추월이 아니고 디귿자.
디귿자.
디귿자가 추월이다.
네네. 예, 예.
자, 그러면 우선 실선에서 넘어가면 잘못했죠?
네네.
그리고 속도가 과속이야.
속도 과속이다.
그런데 앞차 입장에서 봅시다.
네네.
앞차.
네네.
저 앞차는 여기가 요게 정상이야. 요게.
네.
요게 정상인데 그러면 이제 가봅시다.
네. 네.
가보면은 자, 여기서 아, 이제 거의 정상이다. 이제 들어왔어. 그죠?
네네.
근데 여기 들어가기 언제 들어오냐면 저 차가 지금쯤이면 내가 얼마큼 들어가냐면은 자, 여기서 들어가는 거예요. 나 들어가는 거야.
네.
들어가서 한 3분의 2 정도 들어갔어.
네네.
이때 깜빡이 보여. 여기 깜빡이. 그죠?
예, 예.
깜빡이.
아, 보이네요. 예, 예, 예.
저 차는 깜빡이 켜고 우리 장 원장님 같으면은 저런 상황에서 자, 내가 깜빡이 켰다.
예, 예.
깜빡이 켜고 그다음에 뭘 봐요?
네.
뭐 어떻게 해?
왼쪽 깜빡이 켜고.
응. 아, 본인이 운전한다 실 때, 아니 뭐 요새 운전도 안 해.
<laughs> 아, 예, 예.
<laughs> 거의 안 해, 운전.
예.
<laughs> 아니, 또 깜빡이 뒤를 봐야지.
아, 뭐 하죠? 예.
뒤에 차고 오나 안 오나.
아, 뒤에 차가 오나 안 오나?
아니, 사이드미러 장식 아니잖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왼쪽 깜빡이 먼저 켜고, 그 고속도로에서는 깜빡이를 몇 미터 전에 킨다?
네네네네. 아, 네네.
내가 저 진로 변경이지 최소한 몇 미터 전에?
한 100m 정도.
100m.
네네.
정답. 일반 도로에서 몇 미터?
잘 찍었네요.
일반 도로에서 몇 미터?
한 50m, 50m.
30m. 일반 도로 30m, 고속도로 100m.
좀 틀렸네. <laughs> 예. 아, 그렇구나.
100m 전에 깜빡이 켜고, 그 다음에 자, 100m 동안 가면서 뭐 하라는 거야? 자, 지금부터 깜빡이 켰어. 그리고 100m 가서 들어가야 돼.
예, 예.
최소한. 그렇게 권장하는 거예요.
네, 그렇지는 않죠.
자, 그럼 100m 가는 동안 뭐 해?
뒤를 봐야죠, 뒤에.
그렇지.
예, 예. 저 차가, 예, 예, 뒤에 차가 오나.
측면, 두 쪽. 내가 가고자 하는 쪽.
예, 예.
그쪽을 봐야 되는데 지금 여기 벌써 뭐야? 어떻게 돼 있어? 들어가려고 그래서 깜빡이 켰는데 이때 이때 깜빡이 켜고 들어가기 전에 뭘 봐야 돼?
차가 오잖아요.
예, 예.
그럼 여기서 승용차가 여기서부터 치고 나오면은 저기 좀 느리잖아, 이 차는.
가고 있는데, 예, 예. 예, 앞에 트럭이 그걸 봤어야 되네요.
트럭은. 그렇지.
후미를, 예, 예. 사이드 미러로 뒤에서 승용차가, 예, 예.
봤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거.
아, 그런 부분이 있네요.
그럼 누가 더 잘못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이제 트럭이 잘못한 부분도 많은 것 같네요. 아닌가요?
그러니까 트럭이 더 아까는 트럭 뒤를 들이받았으니까 아까 블박차가 멈춰야 되는데 못 멈추냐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
근데 느리게 가는 차가 추월할 때도 자기도 실선에 넘으면 안 되고 들어가려면 뒤를 봐야 되고, 근데 이미 승용차가 한 3분의 2 정도 들어왔고, 그러면 이번 사고는 자, 트럭이 잘못했다, 블박차가 잘못했다, 선택하라 그러면 누구?
예. 네네. 네네. 네. 예.
어느 쪽?
아, 블박, 트럭, 블박, 트럭.
응? 트럭? 블박, 트럭, 블박, 트럭 왔다 갔다 하죠?
<laughs> 네네네네.
그래서 이번 사고는 누가 더 잘못했는지 이건 진짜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요.
네. 어. 아, 그러겠네요.
보는 관점에.
네. 음.
그래서 지금 거리가 여기서부터 여기 거리까지, 거기 거리가 이 트럭이 보통 한 이 카 캐리어 요게 버스보다 좀 더 큰 것 같아.
네네.
하여튼 트럭이 긴 건 한 18m 정도 되던데 요거 하나 있지, 그 다음에 여기 있지, 요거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한 30m 될까?
네. 네네. 뒤쪽으로 이렇게. 네.
그리고 또 여기서 여기까지 그 앞에 거리 요것도 한 30m 될까?
예.
그러면 여기까지 이게 한 60여 m 되는데 60여 m 뒤에 뭐가 보이더라도 그렇게 빨리 올 줄 몰랐는데 네가 빨리 왔잖아.
한, 예, 예, 예.
그래서 과속한 블박차가 더 많이 잘못이라고 볼 수도 있고, 또는 아예 몸도 무거우면서 날렵하지도 못하면서 거길 들어가면서 그러면 깜빡이 켰더라도 뒤에서 뭐가 빨리 오면 그 차를 보내주고 오지, 그걸 왜 거기 또 들어왔어?
아, 그렇게 될 수 있겠네요. 네네네. 네. 어.
트럭이 잘못했어 라고 볼 수도 있고.
그러니까 후미를 이렇게 확인을 잘 안 한 앞에 트럭.
그렇죠? 예.
예, 예.
뒤에서 승용차 팍 또 오면은 저 뭐야 뭐야 하고 잠깐 멈칫했어야 되는데 아까 뒤에 한번 보고 꺾을 때는 아까는 볼 수는 없었는데 이제 깜빡이 켤 때는 없었어.
네. 음. 네네. 어.
그 들어올 때도 그래서 꺾기 전에 한 번 더요. 꺾기 전에.
네, 그러네요.
꺾기 전에 한 번 더 봤었는데 왜 안 봤느냐.
네네.
그래서 이번 사고는 그런데 보험사에서는 블박차 100%로 얘기한답니다.
아.
왜냐면 그리고 경찰이 이거 접수할 거야? 접수하면은 그래 맘대로 해. 너 과속이야. 과속이니까 너 속도 위반. 그래 내가 처벌해줄까?
음, 음.
그래서 이게 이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네. 음.
차가 이렇게 많이 망가졌어. 이렇게 됐어.
아, 많이 망가졌네요.
이렇게 됐어. 이렇게.
어유, 어유.
이렇게.
뭐, 다치지 않았을까요?
에어백 두 개 다 터졌어.
많이?
아, 안전벨트만 매면 많이 안 다쳐요.
아, 네네.
안전벨트만 매면. 이렇게 많이 망가졌는데 어디 얼마나 다쳤나 봅시다.
네.
2주.
아, 2주면은 뭐, 예, 예.
단순 물리치료.
뭐, 타박상 뭐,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안전벨트 안 맸으면 저거 골로 가는 거야.
얼마나 다행이에요.
예, 안전벨트 매야 돼.
그죠? 네네.
네. 역시 의사 선생님이니까 다쳤는지 먼저 물어보시네.
음, 음, 음.
그래서 보면은 그 당시 시속 130, 40km로 운행한 기억이 납니다.
음, 음,
과속한 것은 사실이지만 이 사건이 100대 0, 블박차 100% 잘못이 됐다는 거예요.
음, 음.
아, 상대편은 왜 뒤를 들이받았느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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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멀쩡하게 가는 차를 뒤를 들이받은 게 아니라 그것도 진로 변경 중이잖아요.
길을, 네, 그랬죠.
그래서 과연 상대편에는 과실이 1%도 없는지 궁금해서 질문드립니다.
음, 음,
그래서 이번 사고는 나도 누가 더 가해 차량인지 좀 판단하기가 어려워요.
네.
그래서 저거는 트럭의 영상을 봐야 돼. 트럭의 영상을 봐서 이 승용차끼리라고는 괜찮은데 트럭은 속도가 그렇게 무거운 차가 잘 못 들어가잖아요.
음, 네네. 예, 빠를 수 없죠.
그러니까 군뱅이처럼 가는 차가 왜 그렇게 무리하게 들어갔느냐.
네네.
그래서 트럭의 영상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일단 누가 더 잘못인지 좀 헷갈립니다.
네네. 음,
다만 경찰에서 이거 자기네들이 검찰에 넘기면 무조건 벌금 나온다. 이렇게 협박해서 그래서 아유 오케이 내가 가해자다.
음.
그렇게 인정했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근데 과연 100대 0이냐?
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의견 여쭙겠습니다.
음,
자, 누가 더 많이 잘못했습니까? 1번, 과속한 블박차가 더 잘못했다. 2번, 느리게 가면서 뒤에서 오는 그 승용차 있는 곳을 발견하지 못하고 그대로 진로 변경한 트럭이 더 잘못했다.
음.
여러분들 의견은 몇 번입니까? 이렇게 투표를 하면은 나중에 결과가 나와요.
네. 아, 그렇습니까?
와, 예, 그 결과는 투표해요.
투표를 하나요? 아, 그러시구나.
며칠 있다 할 수 있어.
네네.
며칠 있다 그래서 한 1,000명 정도 투표를 하면 그때 이제 보고 발표를 하는 거예요.
음. 아, 그때 보고 또 발표하고.
예.
아, 되게 재밌겠네요. 예, 예.
재밌어요?
예, 예, 재밌습니다.
네.
예.
자, 그럼 우리 길맨 원장님, 자, 인사하시죠.
아유, 감사합니다. 예.
누구한테 인사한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께.
한문철 TV. 그렇지, 그렇지. 한문철 TV 구독자.
예.
예.
네.
자, <laughs> 마치겠습니다.
저도 그 정도는 압니다. <laughs> 네. 네.